OECD 기준으로 노인 빈곤율 1위, 자살률 1위가 대한민국입니다. 무려 40%에 가까운 노인이 상대적으로 빈곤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왜 우리 이렇게 가난한 노인을 맞이하게 됐을까요? 내 자식은 내 노후의 보험이 아니더라. 자식에게 기대고 싶은 마음 누구나 있습니다. 자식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그건 자식 돈이에요. 가족이나 친구가 없더라도 혼자 충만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필요한 세 가지를 꼽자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책과 삶의 질을 높이는 수준 높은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21세기 사회발전연구소 이보규 소장입니다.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노후의 가장 큰 적은 외로움입니다. 가족이나 친구가 없더라도 혼자 충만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필요한 세 가지를 꼽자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의미 있는 취미입니다. 단순한 남은 시간의 소비가 아니라 그림을 그린다거나 글을 쓴다거나 악기를 연주한다거나 걷기 운동을 한다거나 헬스를 한다거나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나는 꼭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요, 작은 일거리 또는 역할이 있어야 됩니다. 소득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아직 필요한 사람이라는 느낌입니다. 자원봉사, 재능기부, 지역사회봉사활동 같은 일이 삶의 활기를 줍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세 번째인데요. 나 자신과 친해지는 시간입니다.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스스로 돌보고 격려하고 있어야 좋습니다. 결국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로움이 아니라 자유와 충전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가면 좋습니다. 결론 말씀드리면 노후의 주인공은 내가 되어야 됩니다. 나 자신이 주인공이 될 때 노후에 외롭지 않습니다. 은퇴는 인생 2막의 시작입니다. 새로운 일을 선택할 때는 세 가지 기준을 가지고 접근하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내가 즐거운 일인가. 이제 의무보다는 즐거움이 먼저입니다. 돈이 좀 덜 들더라도 내가 좋아하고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일할 정도로 몰입할 수 있는 일, 이게 충분히 해볼 만한 일입니다. 두 번째는요, 나에게 이게 과연 맞는 일인가. 건강, 성향, 능력을 고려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조용한 성격인데 사람들이 많이 만나는 일을 선택하면 오래 못 갑니다. 내 스타일에 맞는 일이 진짜 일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내 일이 남에게 도움이 되는가가 문제입니다. 내 경험을, 지식을 누구에게가 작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그것이 그 소명입니다. 의미를, 가치를 가지고 느낄 때 일이 가장 오래가고 보람을 느낍니다. 은퇴 후에 새로운 일을 돈 버는 수단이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는 것이 될 것입니다. 내일의 희망을 갖는 종교생활 같은 것도 권고하고 싶은 일 중에 하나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자식에게 기대고 싶은 마음 누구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댈 수는 있어도 기대하지는 말자. 왜냐하면 자식들도 자기 삶이 바쁘고 치열하거든요. 자식에게 의지하면 처음엔 최고다고 생각하다가 시간이 지나면 부담이 됩니다. 부모가 자기의 몫을 자립적으로 감당할 때 오히려 자식과의 관계가 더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저는 존경받는 노후를 위해서 이렇게 정의합니다. 자식에게 짐이 되지 말고 등불이 되어라. 경제적으로 정서적으로 독립한 부모는 자식에게 감사의 대상이지 걱정거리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자식에게 기대하는 것보다는 내가 나의 책임지는 삶, 진짜 멋진 노후가 될 것입니다. 기댈 수 있지만은 기대지 맙시다. 자식이 짐이 아니라 빚이 되는 노년이 진짜 아름답습니다. 자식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흔히 생각에 자식이 돈이 많으면 내가 많은 것처럼 착각하는데 그건 자식 돈이에요.
굉장한 것 같지만은 노후에 건강하게 사는 데는 필요한 인식입니다. 많은 부모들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 키우느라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이제 네가 날 도와줘야지. 하지만 세상은 바뀌고 자식들도 자기 먹고 살기 힘든 바쁜 세상입니다. 자식에게 기대기 시작하면 나도 모르게 자존심이 무너지고 자식과의 관계에 의미가 되기 때문에 자식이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노후에는요, 이렇게 마음먹는 게 좋습니다. 자식에게 기대치 말고 살아야 한다. 자식과 더 오래 행복할 수 있다. 내가 경제적으로 정신적으로 독립해야 자식도 나를 존경하고 도움이 받을 때 기쁘게 손을 내밀 수 있습니다. 내가 해줬으니까 너도 해줘야 된다는 그런 마음의 부담을 주는 건 사랑이 아니라 계산입니다. 노후에 사랑을 남기고 계산을 버리는 이런 용기 있는 생활 습성이 필요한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고령화가 진행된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초고령 사회가 되는 것이 자랑이 아니라 부끄러운 일입니다. 자식들을 낳지 않고 늙어도 죽지 않으니까 빠르게 초고령 사회가 된 것입니다. 문제는 이 많은 노인들 중에 상당수가 비교적 외로움에 시달린다는 것입니다. OECD 기준으로 노인 빈곤율 1위, 자살률 1위가 대한민국입니다. 부끄러운 일입니다. 무려 40%에 가까운 노인이 상대적으로 빈곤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왜 우리 이렇게 가난한 노인을 맞이하게 됐을까요? 첫째, 노후에 대한 짧은 준비기간입니다. 대한민국의 도시화 산업화가 빠르게 진행했습니다. 60, 70년대에는 대부분 일찍 사회에 뛰어들어서 늦게 퇴직했습니다. 하지만 연금제도는 늦게 시작됐죠. 우리나라는 국민연금이 본격 시행된 것은 1988년도인데 그마저도 초창기에 가입자는 금액도 기간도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도 경험 없는 사회에 진입하면서 정부도 일반 국민도 당황하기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퇴직 후에 꾸준히 수입원이 없고 쌓아놓은 돈도 재산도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두 번째는요, 자식 중심의 노후 대책 문화입니다. 과거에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농토가 재산이던 시절에는 자식을 키워놨으니까 노후는 자식이 책임지겠지. 하지만 지금 세대는 달라졌습니다. 우리는 수명이 이렇게 길을 줄 몰랐습니다. 자식도 자기 먹고 살기 바쁜 시대입니다. 취업난, 주거난, 부모님의 노후까지 책임지길 바라는 건 현실적으로 자식들에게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많은 부모들이 자식에 의지하려는 마음을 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장남에게 재산을 모두 물려주고 장남이 부양 의무를 지는 이런 시스템, 이런 책임 분산이 요새는 모든 사람이 다 하기 때문에 이건 이제 장남 중심의 부양 의무는 흘러간 추억으로 바뀌고 말았습니다. 그 다음에 가난한 이유 중에 큰 것은 자산은 있습니다. 그런데 현금이 없습니다. 주택도 재산도 있는데 박스를 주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동네에서 그럽니다. 아, 저 사람 집도 있고 땅도 있는데 왜 박스 주고 도댕이요? 자산은 있는데 현금 유동성이 없는 노인들이 많다는 뜻입니다. 집값은 올랐지만은 그걸 팔 수도 없고 활용할 수 있어도 생활비는 늘 부족한 상태가 됩니다. 집을 담보로 받아서 융자를 받으면 그 이자를 감당하고 허리가 휘청거립니다. 주택을 담보로 융자를 받아서 쓰고 나면 이자와 원금 상환에 내 집이면서 월세를 사는 것과 똑같은 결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은퇴 후에 소득 생활이 단절됩니다. 많은 60대 전후에 퇴직을 합니다. 하지만 이후에 꾸준한 소득 활동을 이어가는 사람은 극소수입니다. 기술이 없거나 건강이 나빠지거나 혹은 일할 자리가 못 찾는 그런 경우입니다. 정부에서 노인에게 일자리를 받아준 것은 읍면 동사무소 단위로 풀 뽑고 벽보 지어가고 쓰레기 줍는, 그리고 하루에 임금을 주는 제도인데 이건 좋은 제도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일을 하고 싶은 사람이 많은데 예산은 한계가 있으니까 한 달에 6일 정도밖에 배정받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 일로 서로 하려고 아우성입니다. 그 결과 소득은 끊기고 지출은 늘어나 이런 악순환이 빠지게 되기 때문에 우리의 은퇴 후의 소득 단절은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요즘 보면요, 폐지를 줍는 어르신이 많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얼마나 수입이 될까요? 서울의 한 동네에서 새벽 5시에 나오는 76세 어르신이 있습니다. 어깨는 마대자루를 들고 손에는 집게를 들고 폐지 1kg에 70원입니다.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서 겨우 몇천 원 남짓한 벌이를 합니다. 이 어르신은 국민연금을 못 받습니다. 왜냐하면 80년대까지만 해도 국민연금 가입이 제도가 없었기 때문에 그분은 말씀입니다. 하루 세 끼가 아니어도 라면 하나라도 스스로 내가 벌어 먹고 싶다는 말, 이것이 오늘날 대한민국 노인들의 민낯입니다. 부끄러운 일입니다. 두 번째는요, 자식에게 의지했다가 쫓겨나는 어머니 얘기를 하겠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어느 70대 여성은요, 자식에게 전 재산을 미리 증여했습니다. 같이 살기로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좋았지요. 근데 며느리와 갈등이 시작되면서 결국 방 한 칸도 내주지 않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나가서 살 돈도 없고 쉼터를 전전하다가 지인의 도움으로 겨우 임대주택에 들어갔습니다. 그 어르신이 말입니다. 내 자식은 내 노후의 보험이 아니더라. 이 사례는 두려움이 아닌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돈이 없어도 살 수는 있지만은 돈 없이 인간다운 삶을 사는 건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자식에게 기대는 것이 아니라 자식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노후가 진짜 부모의 도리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준비하고 배우고 건강을 챙기고 할 수 있는 찾는 것, 노후의 품격을 지키는 길입니다. 나이 들어서 돈을 어디에 쓰면 행복할까요? 다 다르겠죠. 자식에게 다 퍼주는 것, 좋은 집에서 가전이나 옷을 사는 것, 여행이나 외식하는 것, 동창생 얘기 하나 하겠습니다. 동창이요, 갑자기 코로나로 죽었습니다. 물론 80이 넘어서 죽을 나이는 됐습니다. 근데 죽고 나니까 장례를 치르면서 잠자던 집에 요를 들춰보니까 요 밑에 딸들이 집에 오면 아버지가 용돈 쓰라고 몇 년간 준 돈을 봉투 개봉도 안 하고 봉투대로 싸뒀는데 그 요 밑에 쫙 깔려 있어요. 그걸 치워보니까 억대가 넘는 돈이 있습니다. 이 친구는요, 돈을 모으는 데만 신경 쓰지 쓰는 거는 전혀 신경 쓰지 않은 겁니다. 또 하나는요, 딸들이 시집 가는데 딸들 집에 살아도 시골에 사는 엄마는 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딸들이 어머니에게 보답한다고 올 때마다 구두도 사다 주고 옷도 사다 주고, 그래서 사다 주면 안 입고 있어요. 이거 왜 안 입어? 내중에 입으려고. 그 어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딸들이 와서 농을 열어보니까 자기들이 사다 준 옷 상표도 뜯지 않은 그대로 차곡차곡 쌓여 있습니다. 그걸 보고 딸들이 우는 거죠. 어머니 왜 이렇게 사셨어요? 아끼기만 하다가 끝나지 말고 적당한 소비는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젊었을 때 소유는 기쁨이지만은 나이가 들면요, 경험의 가치가 훨씬 더 커집니다. 짧은 여행 한번, 공원이나 전시관 관람하는 거, 이게 바로 소비입니다. 손주와의 맛있는 외식하는 것, 이러한 경험이 기억에 남는 것, 이것이 활력을 줍니다. 노년의 소비는 기억을 사는 것입니다. 행복한 삶은 바로 오늘을 연결하는 행복으로 가는 길을 가기 때문에 미리 소비에 대해서도 아끼지 말고 적당히 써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다음에 자기개발에 쓰는 소비, 배움은 늦지 않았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가치 있는 소비는요, 책을 사서 읽는 겁니다. 근데 온라인으로 강의 듣는 겁니다. 요새 유튜브라든가 TV 같은데 온라인 강의 많습니다. 돈 안 줘도 그냥 보는 거 많잖아요. 그다음에 더 재밌는 것은 색소폰을 분다거나 아니면 기타를 친다거나 드럼을 친다거나, 사실 이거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자신에게 지적 자극을 주는 소비는 우울증을 막고 자신감을 주고 삶을 여전히 성장하는 시간을 바꿉니다. 돈을 쓰는 사람이 아니라 성장하는 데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노후의 노인의 품격입니다. 노후에 돈을 모으는 것보다는 어떻게 쓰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그때는 왜 몰랐을까? 미리 준비했다면 더 편했을 텐데. 세 가지를 진심을 담아서 후배 여러분에게 전하고자 합니다. 첫째는요, 돈보다 습관, 버릇을 준비했어야 됩니다. 돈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돈보다 더 무서운 건 습관입니다. 젊었을 때 돈 벌면 모두 썼고 은퇴 후에는 쓸 줄만 아는 버릇이 남아있습니다. 저축은 습관입니다. 소비를 통제하는 습관, 작게 살아도 만족하는 마음, 노후에 살리는 진짜 자산이라는 걸 이제서 알았습니다. 여러분, 돈보다 좋은 습관과 버릇을 준비해야 된다는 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간관계에서죠. 지금부터가 아니라 평생 쌓아야 했습니다. 정년 후에 오는 사람이 줄어들었습니다. 가족도 바쁘고 친구도 제할 일이 많이 있습니다. 함께할 친구, 내 이야기를 기꺼이 들어줄 사람, 그런 관계를 쌓아야 됩니다. 회식 자리에서 웃고 떠들었다고 평생 친구 아닙니다. 술 같이 먹었다고 친구 아닙니다. 가족과의 진심 어린 대화, 동료에 건네는 따뜻한 말 한마디, 이것이 노후에는 가장 값진 관계의 자산입니다. 그 다음에 건강은 당연한 게 아니었습니다. 정년 후에 시간이 생겨도 몸이 안 받쳐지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허리가 아프고 관절이 쑤시고 당뇨병이 생기고 모든 계획이 무의미해집니다. 운동은 시간이 남아서 하는 게 아니라 시간을 내서 해야 되는 일이었구나. 건강검진은 귀찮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건강검진이 미래를 지키는 일이었구나. 건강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런 말을 하죠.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시작이다. 맞습니다. 후회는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후배가 같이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때는 왜 몰랐을까? 후회하지 말고 지금부터 시작하십시오. 이건 정말 잘했구나. 일의 끈을 놓지 않는 것입니다. 공무원 은퇴 후에 저는 바로 마이크를 잡고 강의를 현장에 섰습니다. 대학에서 강의도 하고 유튜브도 운영 중입니다. 나이 들어서 일할 자리가 있다는 것은 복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글쓰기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몇 권의 책을 썼습니다. 매년 삶의 단상을 에세이를 남깁니다. 그리고 수많은 강의 원고, 유튜브 영상 대본 글을 쓰면서 제 삶을 돌아볼 수 있었고 후배에게 글을 남길 수 있고 제 인생의 흔적을 후세에 전할 수 있다는 것이 글입니다. 글은 늙지 않은 유산입니다. 남겨보니 정말 잘한 일이었습니다. 이건 자랑스럽습니다. 그다음에 마음 공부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마음을 다스리는 것. 젊었을 때는 외모와 스펙을 챙겼지만은 노후에는 마음의 모양이 인생을 좌우합니다. 저는 감사일기를 쓰고 지나간 일에 연연하지 않고 작은 일에 기뻐하는 연습을 해왔습니다. 덕분에 지금은 누가 찾아오지 않아도 외롭지 않습니다. 미운 마음 품지 않습니다. 하루하루가 참 고맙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연습 후회하지 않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